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차바이오텍의 오늘 이 캔들은 슈팅일까요? 아닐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린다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올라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 이게 당연한 걸까? 지금 차트를 일단 돌파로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난주 영상에서 금요일날 수상한 게 차트뿐만 아니라 수급까지도 수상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가지고 곧 쏜다라고 했었는데, 이거는 곧 쏜다 했을 때 그 쏜다의 의미를 약간 왜곡시켰습니다. 왜냐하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상방으로 가는 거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지수까지 다 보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 오늘 코스닥 지수가 무려 7%가 올라갔습니다. 이게 지금 글로벌 증시로 봤을 때 정상적인 수치로 올라갔다라고 보는 사람은 아마 10년차 이상 주식 트레이더 중에 단 한 명도 없을 건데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나쁜 거냐, 그거는 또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또 많이 올려줬으니까 나중에 또 패대기 칠 때 또 얼마나 무섭게 패대기 칠까 이제 그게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은 오늘 이 캔들은 지수빨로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일단 코스닥을 올린다라는 배경이 지난주 목요일날 코스피 5천을 달성하면서 야, 이렇게 올라갔는데 코스닥이 1000 코스닥인 게 말이 되냐, 3000 코스닥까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관들한테 해외 투자 비중을 좀 국내로 돌리는 게 어떻겠냐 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진짜 저는 몰랐습니다. 기관들이 이렇게 대통령 말을 잘 듣는 기관이었는지 전혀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매수가 들어오면서 올라간 거죠. 근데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전이랑 SK하이닉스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기술주들이 이제 당연히 수혜를 입었던 거였고 수급빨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를 올리든 간에 아니면은 배터리 종목을 올려야 되거든요. 배터리는 에코프로죠. 에코프로도 오늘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아직 못 넘어가고 있는 지난주에 사고 쳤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올라가 줬습니다. 즉 제약바이오랑 배터리 종목들이 올라가다 보니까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도 돌파 차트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쩔 수 없이 올라왔다, 지수빨로 올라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치만 일단 우리한테는 좋은 거죠. 왜냐하면 지수빨로 올려놓은 상태에서 차바이오텍 세력이 뉴스를 갖다 붙인다 그러면 우리는 거의 뭐 꿀 빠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laughs> 난리가 나는 거겠죠. 왜냐하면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세력주의 조건 1, 2, 3번이라고 했었을 때 수급이 바뀌고 자리를 만들어주고 재료가 나와야 된다. 이게 1번, 2번, 3번이었는데 지금 3번인 재료가 없잖아요. 그리고 수급만 바뀌었습니다. 근데 자리도 지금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지금 3번만 나오면은 우리는 장대 양봉을 볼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위에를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매물대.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의 좋아요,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위에 있는 매물대 한번 체크해 볼 건데요. 일단은 그냥 하나만 일단 보겠습니다. 2만원.
2만원 라인을 한번 일봉상 처음으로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만원. 보시면 이 2만원이라는 곳이 참 웃기게도 전고점을 돌파를 시켜야 되는 그런 구간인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료가 붙는다 그러면 2만원 그냥 우습게 돌파를 하게 될 건데, 2만원은 어떤 구간이냐? 호가가 지번 10원 단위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2만원을 넘어가면 50원 단위로 바뀌게 돼요. 즉 5개의 호가가 하나의 호가로 바뀌는 구간이다 보니까 존재 자체만으로도 매물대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가 18,000원이기 때문에 매물대가 위에 있다? 뭡니까? 저항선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매도 타점을 가져가야 될 때 이 저항선을 터치를 하고 떨어질지 돌파를 하고 떨어질지 그냥 무시하고 돌파를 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선택에 있어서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타점 관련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처음 이제 차바이오텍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 영상을 문자로 단어 하나 수급이라고 보내셨을 때요, 010-7666-8354 제 타점 문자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관점을 공유해 드리는 건데 구독자가 되셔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 달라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보내드리고 매도를 했는데 날아간다거나 매도를 안 했는데 떨어지거나 이 두 가지를 조금 그래도 실시간으로 제 매매하는 관점을 공유해 드린다 그러면 실제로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르는 건 여러분들의 손가락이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통해서 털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까지 있기 때문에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달라, give and take니까 부담 없이 수급이라고 한 통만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일봉으로 보면 좀 꼬라지가 그러니까 주봉을 한번 본다 그랬을 때, 아, 주봉 너무 이뻐. 주봉이 너무 이쁜 건 맞아. 근데 이제 이 코스닥의 수급이 연속성이 있을까는 아직은 모르겠죠. 왜냐면 한 번에 7% 올렸더니 좀 오버스러우니까. 그래서 일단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 분할 매도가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단은 돌파에 대한 무게를 조금 더 실어보려고 합니다. 저런 식으로 무식하게라는 표현이 좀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간도 없이, 뭐 중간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죠. 그냥 미친 듯이 <laughs> 올려버렸는데 어쨌든 그 빨이 조금 더 차바이오텍이 온다 그러면은 오케이 하고 저희는 기다렸다가 매도를 하는 방향으로 가져가는 게 일단은 기회를 봐야 되겠죠. 그 모든 기회는 제가 타점으로 보내드린다는 거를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 일단은 차바이오텍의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하겠지만 이게 연속성 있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새롭게 또 2만원 돌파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 박스권이나 아니면 추세 이런 거를 만들어도 되는데, 어쨌거나 여기 보시면은 제가 타점을 다 차바이오텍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종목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또 상한가가 존재를 하잖아요. 그만큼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통해서 엄청난 수익들이 지금 너무 나가지고 무서울 정도로 수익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게 지금 살고 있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한테도 이 타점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거 어떻게 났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면요. 월봉 한번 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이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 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지금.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제가 월봉을 보자고 하는 거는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 끝까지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중요한 게 뒤에 있을 때가 있거든요. 보시다시피 얘가 여기서 잠깐 확대를 좀 했을 때요. 요 앞에 있는 꼬리가 긴 월봉을 본다 그랬을 때 얘랑 얘랑 조금 키높이가 비슷한 거 보이시죠? 좀 확대를 해볼까요? 네, 키높이로 봤을 때 얘랑 얘랑 좀 비슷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번 1월달 월봉으로 봤을 때 꼬리가 어떻습니까? 올라갔던 놈을 끌고 내려오는 그 거래대금까지 포함했을 때 이 거래량인 게 지금 이 2023년도 9월달 월봉인데 그에 비해서 꽉 찬 형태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월봉이 마무리가 된다. 예, 그러면 다음 달이 더 기대가 될 겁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씀드려갖고 이번 주에 얘가 조금 눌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일봉을 그대로 장대 음봉으로 빼버리는 그런 미친 짓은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월봉이 아주 아름답게 마무리가 되겠죠. 그러면 월봉상 봤을 때 21,300원이라는 고점을 굉장히 쉽게 돌파할 수 있다는 것까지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에 이때 1월 16일인가 그때 얘가 증거금률 60%였는데 100%로 바뀌어서 좀 기분이 안 좋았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솔직히 이거 계속 제가 고민했거든요. 왜 이 새끼들이 이거를 100%로 바꿨을까? 근데 지금 내리는 결론, 꼬라지를 보니까 티 안 내고 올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주식을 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검색기라는 거를 쓰게 되죠. 그리고 좀 수수료를 많이 내면은 VIP가 됐을 때 수급 검색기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한 번에 매수가 많이 들어온 종목들이 실시간으로 파파박 뜨는 건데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뜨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예, 그냥 야금야금 올리고 있거든요. 9%까지 올렸는데도 야금야금 올렸습니다. 분봉 보시면은 얘가 지금 야금야금 올렸다는 게 보이죠. 아까 전에 잠깐 보였던 적은 이제 요때 보였긴 했던 거였는데 시초에는 워낙에 종목들이 다 예명처럼 올라가기 때문에 다 뜨는 거라서 예, 일단은 저는 그렇게 두 가지 이유 하로 차바이오텍이 잘 가줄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옛날에 이제 차바이오텍이 그게 있는데 거시기한 게 그 작전 거시기한 거라고 의심을 받았던 그때가 있었죠. 월봉으로 보시면 예, 요 앞에 이거가 좀 약간 그렇게 보였는데 어쨌든 우리가 매수한 입장에서 <laughs> 붙어주면은 너무나도 고맙겠지만 아직까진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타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수급이라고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010-7666-8354. 그리고 타점을 이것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오늘 매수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도가 정말 정말 중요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매도를 할 수 있는 그 구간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훨씬 더 위기 때문에 털리지 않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얘가 월봉 나오기 전에 또 눌린다. 아, 그러면 또 매수까지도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일단 다 열어두시고 어차피 여기 있는 종목까지 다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선택을 본인이 하시면 되는 거라서 선택의 폭은 많죠. Give and take라 그랬잖아요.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수익 축하드리는데 아직 매도할 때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방금 전에 실시간으로 뭐가 하나 떴는데요. 추가 주식수 206개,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예, 무시하셔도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